안녕하세요. 와이에이치 유승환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에 어, 집을 현장 건축을 하게 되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구조는 목구조고요. 일 층이 이십사 점 오 평이고요. 이 층이 오 점 사 평, 일, 이 층 포함해서 서른 평. 여기 보시면 땅이 조금 많이 좁아요. 거의 공간 자체가 없어요. 여기 옛날에 있던 집들 부셔서 다시 짓다 보니까 마당도 조금 협소하고 조금 작습니다. 아직까지 외부 정리나 담이나 이렇게 시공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데는 그 데크인데요. 슬럼프, 이게 휠체어 나무가 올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사람이 올라올 수 있는 계단, 이렇게 해서 시공을 해드렸고요. 지금 이 데크는, 어, 이 집의 기본 십 퍼센트 삼 평, 이거는 건축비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입니다. 건축주께서 이 패턴을 원하셔서 이걸 가지고 지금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처마는 여기는 조금 작게 빠졌습니다. 한 삼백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물받이까지 따지면 사백오십, 오백 정도. 여기가 땅이 협소하다 보니까 더 이상 뺄 수가 없어요. 안 그러면 경계선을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처마가 좀 작게 빠져 있고요. 그리고 기와는 지금 얘가 일본 평판 기와입니다. 어, 조금 패턴이 달라요. 보통 턱이 있는 기와가 있고 얘처럼 이제 신토는 턱이 없습니다. 그냥 민자 느낌. 제가 기와를 선호하는 거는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시원한 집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현관문인데요. 저희가 삼성하우징에서 사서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단열이나 기밀이나 다 일 등급이기 때문에 훨씬 부드러워요. 삼성에서 그 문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하드웨어도 독일 거 쓰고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훨씬 부드럽습니다. 두껍고 무거운데도 네, 훨씬 부드럽게 닫히고 훨씬 좀 더 낫다. 그리고 지금은 이 게이트웨이 자체가 예, 모듈류가 달려 있어서요. 이게 나중에 이제 와이파이 연결하면 휴대폰으로 가지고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지금은 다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문 열리죠? 제가 항상 달아드리는 자동 중문입니다. 이 색상은 건축 쪽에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게 지금 자동으로 센서가 작동을 해서 밖에서 열릴 수도 있지만 그 안에 터치가 있습니다. 나올 때는 푸시 이렇게 터치를 하면 문이 열리는데 이거를 양쪽 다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센서가 아닌 이게 터치를 가지고 문을 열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건축주께서 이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한샘 이제 가구가 신발장을 제작을 해 주셨습니다. 밑에 이제 간접하고요. 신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조금 띄워서 시공을 했고요. 바닥이나 벽체나 이런 부분들은 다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보통 도배를 하거나 뭘 하게 되면 빨리 지저분해져서 그게 보기 싫으니까 다 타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 일 층에 방 하나, 드레스룸과 거실, 부엌이 따로 있고 보조 주방, 일 층 화장실, 계단 밑에 창고, 그리고 이 층은 방 한 개, 화장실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다르게 진짜 거실과 주방 공간이 분리를 시켜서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천장에 이렇게 조금 다운을 시켜서 시스템 에어컨 달고 여긴 또 간접을 주고 이렇게 이제 인테리어를 더 해봤습니다. 층고 자체를 한 사천 정도 나올 거예요. 여기가 우드 한 줄 가고 양쪽에 이제 간접 넣고 나인 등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링팬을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요. 여긴 좀 많아요. 실링팬이 뭐 건축주께서 주관을 하셔가지고 여기도 주방도 방도 실링팬 다 해달라고 해서 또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루는 강마루입니다. 사백에 한 칠백 정도 되는 강마루를 다 시공을 해드렸고요. 아트월은 어, 여기 이제 보드입니다. 보드. 느낌을 주고 텔레비를 달 수 있게끔 돌출시켜서 이렇게 아트월 만들어 놨습니다. 앞이 바로 길이에요. <laughs> 동네 길인데 앞에 좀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담을 치고. 창호는 독일 레아우 창호입니다. 여기가 창녕이니까 뭐 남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단열 일 등급 기준으로 중부지역에 쓸 수 있어도 문제가 안 되는 그 기준이 다 나오는 창을 이렇게 시공을 해드립니다. 창이 이제 등급을 따지는 게 바 두께입니다. 바 두께와 유리 두께인데요. 저희가 이제 쓰는 게 이제 팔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유리는 사십칠 밀리미터. 그래서 단열이 일 등급이 되는 남부지방이든 중부지방이든 다 똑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그 왁구가 좀 틀리죠. 이때까지 한 것보다. 얘는 이제 왁구가 없는 겁니다. 무몰딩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팔 밀리미터만 나오게끔. 저희가 이렇게 포켓도어 자체가 이렇게 만들어 드리거든요. 지금 얘는 포켓도어입니다. 방문이 제가 항상 사용을 하고 있는. 음. 그리고 다 들어가고 이제 튀어나와서 이렇게 닫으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방문을 포켓도어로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방 창을 양쪽에 넣어서 환기가 될 수 있는, 예, 여기도 어쨌든 이렇게 환기를 하고 이렇게 환기를 이렇게 해야 이제 통풍이 되니까요. 여기도 천장에 에어컨이 있고 실링팬을 달아서 공기 순환을 시키기 위해서 여기도 시공을 다 했고요. 여기도 이제 벽간접을 넣었습니다. 벽간접을 넣어서 실제로 이제 여기 층고는 한 이천오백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붙박이장이 아예 그 문짝이 좀 잘못돼 가지고 안짝이 아직 시공이 안 됐어요. 한샘에서 예, 빨리 와서 단다고 하더만 아직 달진 않았습니다. 한샘에서 이제 시공을 다 해 주셨습니다. 저희 한샘 협력업체하고 건축주분하고 제품을 컨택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 드레스룸인데요. 여기도 포켓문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한샘 그 뭐 행거, 시스템 행거. 작은 공간이지만 충분히 수납이나 이런 건 많은 공간이 확보가 되니까, 실제로 이게 이 폭 자체가 그렇게 안 넓어요. 이게 한 천, 천백 정도 되고 길이가 한 삼천 정도 되니까, 그래도 옷이나 뭐 많이 수납이 되니까 어쨌든 공간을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이 여기는 좀 상당히 넓어요. 여기도 실링팬을 달아서 좀 더 시원하게, 그리고 에어컨이 저기서 지금 불고 있기 때문에 시원한 바람이 밑으로 바로 내려올 수 있게끔 그렇게 위치를 배치를 했습니다. 여기도 나인대용으로 가지고 이렇게 불빛이 좀 더 밝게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그리고 삼 인치 다운라이트는 이렇게 조명을 비추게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싱크대가 상당히 넓어요. 여기는 이제 비스포크 냉장고에서 이렇게 싱크대를 일체형처럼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한샘하고 건축주분께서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이게 상당히 좀 크기도 하지만 좀 깔끔해 보이니까 이렇게 시공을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 이게 여기 보조 주방, 간단하게 냄새 나는 거나 뭐 할 수 있는 보조 주방. 그리고 이제 여기는 세탁기 공간, 세탁기 건조기가 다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 확보를 또 해놨습니다. 김치냉장고 하나 들어와도 되고요.
선반 이렇게 달아달라고 하셔서 선반까지 저희가 시공을 다 했습니다. 어, 여기는 밖으로 나가는 문 자체를 우리 삼성에서 만드는 우리가 어, 현관문하고 똑같은 문을 추가를 하셔서 이렇게 영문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방화문이 바람이 좀 들어옵니다. 그건 어쩔 방법이 없어서. 그래서 추가를 하시면 이렇게 삼성에서 만들어지는 이 문을 또 다용도실에도 시공을 해드립니다. 돈이 좋은 겁니다. <laughs> 여기도 저희가 이제 포켓문으로 이렇게 공간 활용을 하기 위해서 포켓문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용 화장실 일 층에 조금 느낌이 이 집은 조금 다르죠. 파티션을 세우고 젠다이 만들고, 세면대는 일체형 이렇게 장이 있는 세면대를 해달라 하셨고, 이런 부분들은 저희도 이렇게 건축주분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추가금을 내시고 작업을 다 하시고 있는 게, 저희가 잡아놓은 독이나 이런 부분들하고 지금 이 비례하고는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 조금은 추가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매립 유지거리, 그리고 밑에다가 조명을 넣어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샤워실. 건축주분께서 이게 선택을 하세요. 그래서 어떤 제품들을 달아달라. 그럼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다는 거고요. 여기는 유리로 가지고 칸막이를 해서 샤워할 때 물이 좀 작게 튀게끔 이렇게 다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청소관, 항상 저희가 청소를 다 달아드리는데 실제 시공비나 이런 건 다 똑같고요. 제품값에서 추가되는 비용만 건축주분이 조금 부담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 층에 계단 밑에 저희가 이렇게 또 자그마한 창고를 만들어서 창고 공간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얘 뒤가 이제 보일러실이에요. 그 계단 공간이 넓기 때문에 그걸 조금 조정을 해서 반은 창고, 반은 보일러실. 그래서 저 창고를 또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올라가는데 손잡이를 이렇게 설치를 해 드렸고요. 이게 나무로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이렇게 주물 난간이 더 튼튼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철제 난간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등을 여기는 인테리어 조금 효과를 위해서 달등으로 이렇게 양쪽에, 이게 밤에 켜놓으면 이쁘거든요. 그리고 발목등 계단을 비추게끔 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양쪽에 창, 자, 여기는 이 층 방입니다. 어, 여기도 실링팬을 다셨어요. 방마다 다 실링팬을 다시겠다고 해서 이렇게 실링팬을 다 달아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천정형 에어컨 시공하고, 여기는 창이 세 군데예요. 그 이유가, 어, 얘는 완전 소방창입니다. 준공 받으려면 소방 딱지 붙어서 소방창이 있어야만 준공을 받기 때문에 여기는 픽스 가지고 소방창 양쪽에 열 수 있는 문을 해서 이렇게 다 볼 수 있게끔. 원래 건축주분께서 여기가 집이었대요. 어릴 때 살던 동네, 어릴 때 살던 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집을 다 철거를 하시고 여기다가 집을 지으신 겁니다. 이게 또 집을 지어달라 해서 이렇게 또 집을 저희가 또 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특이하게 이제 안방 화장실처럼 방 안에 이제 또 이렇게 욕실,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공간은 그리 크지는 않아요. 변기, 그리고 이제 세면대, 겸용 샤워기. 여기도 수건장이죠. 그 밑에다가 불을 넣어서 간접 조명. 타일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 건축주 선택, 건축주분께서 선택을 하셔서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디자인 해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이렇게 조금 저희가 하는 것과 조금 다른 느낌이, 제가 또 항상 똑같이 짓는 것보다는 어, 조금 다른 집들을 좀 짓고 싶어서 이렇게 건축주분한테도 상의도 드리고 막 이렇게 미팅도 하고 해서 지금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찍은 이 집이 일 층이 이십사 점 오 평이고요. 이 층이 오 점 사 평, 일, 이 층 포함해서 서른 평, 평당 육백육십만 원 해서 이렇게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평당 육백육십만 원에 기초, 데크 집의 십 퍼센트, 정화조 오 인용 이런 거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 여 집에서 따로 하는 거는 에어컨하고 뭐 싱크대, 신발장, 붙박이장 이런 거는 이제 건축주분께서 직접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 협력업체에 의뢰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건축주분께서 원하시는 게 조금 있어서 이 집은 뭐 조금 추가가 됐어요. 예, 그런 부분들은 건축주가 항상 상의를 해서 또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근데 부족하더라도 좀 항상 너그럽게 봐주시니까 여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